네, 안녕하세요. 브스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제 출석 체크를 꾸준히 하셨더라면 팔 일차 오늘 이제 티제이 쿠폰을 하나 받으셨을 거예요. 이 티제이 쿠폰을 받았는데 더블 클릭해도 안 써지고 어디서 교환을 하는지 잘 모르셨을 거예요. 이제 상점을 들어오시면 맨 밑에 티제이 쿠폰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서 변신 첫 번째 있는 것을 교환하시면 됩니다. 장비 같은 경우는 칠월 이십오일부터고 마법 인형 같은 경우는 칠월 십팔일부터입니다. 팔 일차에는 변신입니다. 이제 이렇게 구매를 하셨더라면 이렇게 편지 모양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. 켄트성 마을에 오셔서 켄트성 마을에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자동 이동이 됩니다. 아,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변신 같은 경우 합성이 세 장이 있어요. 혹시라도 도전을 하고 영웅이 안 나오고 중복인 희귀가 나오면은 합성까지 두 번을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면 진이 전문 복구사라고 있습니다. 저는 변신, 합성. 자, 이렇게 하면 바로 되는 겁니다. 여기서 뭐 따로 확률 같은 건 나와 있지 않습니다. 사람들 말로는 십 퍼센트는 아니고 뭐 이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다 이런 말이 많은데, 그럼 제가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. 아, 저는 정말 합성 운이 없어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를 양념질로 삼으시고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띄우시길 바랍니다. 아, 이제 이거 보는 게 재밌더라고요. 일방적으로 뚜까 맞기는 하는데 혹시 반격 한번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아, 처음부터 끝까지 맞다가 끝나네요. 네, 저는 이렇게 희귀가 나왔는데 와, 하필이면은 또 없는 게 나왔습니다. 에이치피 십이 오르긴 했네요. 아, 여기서 저는 중복이 나왔으면 변신 합성도 한 번 더 도전을 할 수 있었는데 아, 안타깝게 되었습니다. 이제 혹시라도 이제 티제이 쿠폰을 어디서 교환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조금 영상을 참고하셔서 다들 좋은 영변 전설 변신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